안녕하세요. 물리치료사 홈닥입니다. 아, 오늘은 허리 뒤쪽 양쪽 옆에 위치한 요방형근이라고 하는 근육과 척추 기립근의 일부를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준비했는데요. 어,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골반의 후방경사라고 하는 동작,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골반을 뒤쪽으로 말아줘서 허리를 과신전되어 있는 허리를 중립으로 맞춰주는 이 후방경사라고 하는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중에서 요방형근이나 척추 기립근의 하부, 하부의 척추 기립근의 일부가 과긴장돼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. 테이블이나 침대에서 요방형근과 척추 기립근을 스트레칭하기 위한 준비 자세는 스트레칭하고자 하는 쪽 반대편 허리에 쿠션이나 수건을 말아서 대고 누워주시고 위쪽에서 봤을 때 귀, 어깨, 고관절이 일자가 되게끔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무릎과 고관절이 구십 도 또는 구십 도에 가깝게 양 다리를 구부려 허리가 뒤로 꺾여 있는 과신전 또는 구부정한 굴곡 자세가 되지 않게 중립 자세를 만들어주세요. 그 후 배꼽을 허리 쪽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하복부를 가볍게 긴장해 주시고 하태를 테이블 밖으로 빼 하태의 무게를 이용해 골반을 움직여 주세요. 끝동작은 최대한 처음 만들어 놓은 귀, 어깨, 고관절의 일자 라인을 그대로 유지하시고 스트레칭하고자 하는 위쪽 허리 후면 또는 측면에 가볍게 당기는 느낌이 있을 때 멈춰주시면 됩니다. 스트레칭의 횟수는 삼십 초씩 이 회 내지 삼 회 또는 일 분씩 이 회를 반복하시되 스트레칭 사이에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반드시 쉬는 시간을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동작에서 주의할 점은 처음 만들어 놓은 척추의 일자를 최대한 유지하시고 하태를 내릴 때 허리에 가벼운 당김 또는 팽팽한 느낌이 느껴지면 스스로 하태의 현재 위치를 삼십 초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 주셔야 과도한 허리의 움직임으로 인한 추가적인 손상을 방지하며 스트레칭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어떻게 영상을 보고 이해가 되셨나요? 이해가 되신 분들은 시간이 날 때마다 반복적으로 따라해 보시고요. 이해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보신 뒤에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따라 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척추의 회전을 최대한 줄여서 밴딩이라고 하는 옆으로 휘는 동작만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허리의 디스크를 한 번이라도 경험을 했거나 아니면 현재 허리 디스크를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허리의 회전을 적게 준 상태에서 요방형근이라고 하는 근육과 허리의 척추 기립근의 일부를 스트레칭할 수 있기 때문에 허리를 안전하게 스트레칭할 수 있는 동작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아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다음 영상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